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이웃 등 다양한 사람들과 엮이며 때로는 의지하고 때로는 실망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나의 고통과 기쁨을 가장 깊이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부모일까요? 배우자일까요? 아니면 가장 친한 친구일까요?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가 살아온 시간들, 넘어야 했던 수많은 고비들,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을 이겨내며 오늘까지 걸어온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결국 나 자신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소홀히 하고 남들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며 살지 않나요? 오늘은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을 위해서는 나 자신에게 먼저 잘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까지 남을 위해 희생하는 인생을 사셨던 분들, 그리고 그 희생을 몰라주어 속상해 하신 분들 모두 이 얘기를 듣고 스스로의 행복을 찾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남에게 기대지 말고 나를 돌보세요. 우리는 자주 남들의 인정에 의지합니다. 배우자가 나를 이해하지 못하면 서운해하고, 자식이 내 희생을 몰라주면 속상해하며, 친구나 동료가 내 노력을 인정하지 않으면 원망하곤 합니다. 마치 내 가치를 남의 시선 속에서만 찾으려는 듯이 말이죠. 그러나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남들이 나를 몰라준다고 해서 내가 잘못 살아온 것은 아닙니다. 내가 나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기대기만 한다면 결국 상처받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나를 이해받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를 이해하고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그럼 남이 몰라줘도 괜찮단 말인가요? 내 고생과 노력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 괜찮아질 수 있나요? 그럴 수 있습니다. 남들이 나를 몰라줘도 괜찮아요. 하늘이 알고 내가 알면 충분합니다. 내가 나를 인정할 때 진정한 자유가 옵니다. 저는 예전에 한 신부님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평택에서 새로운 성당을 짓기 위해 엄청난 고생을 하셨습니다. 성당 부지를 고르고 자금을 마련하고 신도들을 설득하며 온갖 어려움을 겪으셨죠. 몇 번이나 실패의 위기를 넘기고 주변의 반대에 부딪혔지만 결국 성당을 세우는데 성공하셨습니다.
그런데 몇 년이 지나고 나니 아무도 그 신부님의 노고를 기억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심지어 후임 신부나 신도들조차도요. 하지만 그분은 전혀 섭섭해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늘이 알고 내가 알면 충분하다. 그 말씀이 제게 얼마나 큰 울림으로 다가왔는지 모릅니다. 내가 한 노력과 고생을 굳이 남들이 알아줄 필요는 없습니다. 나 자신이 내가 해온 일을 인정하고 감사할 줄 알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돈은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쓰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은 왜 버나요? 대부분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죠. 돈을 벌기 위해 그렇게 열심히 달리지만 정작 그 돈을 자신의 행복을 위해 쓰는 데에는 너무나 인색합니다. 특히 자신을 위해 쓰는 돈은 더더욱 아까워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집안일, 육아, 경제적 책임까지 모두 떠안으며 자신을 위해 돈을 써본 적이 거의 없으셨죠. 그러던 어느 날 평창에 있는 피정 프로그램에 참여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틀 동안 밥을 하고 설거지를 하지 않아도 되는 오롯이 자신만을 위한 시간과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기회였죠. 그런데 그분은 참가비 8만 원이 아깝다며 망설이더라고요. 여러분, 그 8만 원이 정말 큰 돈일까요? 평생 동안 가족을 위해 고생한 분이 자신을 위해 그 정도의 돈을 쓰는 것이 그렇게 큰 낭비일까요? 돈을 벌기만 하고 자신을 위해 쓰지 못한다면 그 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종종 나중에 쓰겠다고 말합니다. 나중에 여행을 가고, 나중에 좋은 음식을 먹고, 나중에 여유를 즐기겠다고 하죠. 그런데 여러분, 그 나중이 언제 올지 아십니까? 건강과 시간이 함께 있어야 가능한 그 나중이 오기도 전에 우리의 시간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하세요. 지금 하고 싶은 것을 하세요. 가고 싶은 곳에 가고, 먹고 싶은 것을 먹고, 사고 싶은 것을 사세요. 늙어서 돈이 부족하다면 그때는 부족한 대로 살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 순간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나를 귀하게 여길 때 삶이 빛납니다. 여러분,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귀하게 대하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길 때 비로소 주변 사람들도 나를 존중합니다. 예를 들어 여행 중에 호텔에서 짐을 들어주는 직원에게 팁을 주는 것을 아까워하며 직접 짐을 들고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짐을 들고 다닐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힘들게 여행을 하는 것이 정말 가치 있는 소비일까요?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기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즐기세요. 삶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느냐보다 지금 이 순간을 얼마나 즐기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행복하지 않다면 나중에도 행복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행복해질 거야. 하지만 늦게 깨달아 후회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한 번도 제대로 놀아본 적 없고 하고 싶은 것을 해본 적도 없이 인생이 끝나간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 후회의 깊이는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삶은 나중이 아니라 지금입니다. 지금 내가 나를 사랑하고 돌볼 때 인생은 비로소 빛나기 시작합니다. 내가 행복해야 내 가족도 친구도 세상도 함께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나 자신을 위한 사랑과 행복을 시작하세요. 나를 돌보는 법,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